여러분, 근데 당근 주세요는 약간
까칠한 여간 말하지 내 태도. 당근 주세요.
제 인생에서 잊고 싶은 <laughs> 기억이에요. <laughs> 그거 진짜 여러분 저 처음 들었을 때 얼마나 깜짝 놀란지 알아요? 그거 캣앤독 마지막 방송 이벤트로 수빈이가 토끼 머리띠를 쓸 거다 이래갖고, 아, 캣앤독인데 왜 토끼 머리띠를 쓰죠? 이랬는데 그냥 회사에서 그렇게 요청이 왔다 이래갖고, 이상하지만 일단 알겠습니다 이러고 했는데 갑자기 당근을 물고 나올 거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당근을 왜 물죠? <laughs> 캣앤독 아닌가? 캣이랑 독 중엔 당근 먹는 애가 없는데 이랬는데, 뭐 이것도 회사에서 요청했다라고, 네 뭐 네 이랬는데 갑자기 음성을 녹음한다고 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녹음 뭘 하지? 이랬는데 갔더니 피디님이 당근 주세요를 하라는 거예요. 갑자기 녹음을. 그래서 <laughs> 내가 그걸 어떻게 해. 피디님 앞에서 당근 주세요 되게 여러 가지 버전을 녹음했어요. 막 되게 막 진지하게 당근 주세요 약간 이런 거랑 막 약간 장난 있게 막 당근 주세요 막 이런 거랑 막 귀엽게 뭐 당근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여러 가지 버전을 했는데 결국엔 귀여운 버전이 채택이 됐더라고요. 그 뮤직뱅크에 보면은 당근 주세요 하면서 나왔던 그게 귀여운 버전이었거든요. 되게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는데
당근 주세요.
그걸로 이제 결정이 나서 했어요. 너무 민망한 거예요. 와, 그게 사전 녹화였거든요. 이제 녹화 다 끝나고 마지막에 이제 그 파트만 따로 녹음을 했는데 당근 주세요 하면서 나오는 거를 진짜 그 시간에 안 오길 기다렸어요. 제가 막 녹화하면서 이번 녹화가 마지막 아니겠지? 한 번만 됐으면 좋겠다. 아, 나 진짜 이거 어떻게 해? 이랬는데 이제 마지막 녹화가 끝나고 녹화 따로 뜰게요 이러고 이제 유전팀이 토끼 머리띠랑 당근을 딱 들고 오니까 팬분들이 막 뒤에서 막 아! 이러면서 환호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민망했는데 당근 주세요 그 파트만 딱 한 번 찍어갖고 이제 그렇게 나아갔어요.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아, 기억하고 싶지 않아.